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증가시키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만약에 이 클럽을 들고 돌리면 제가 이렇게 팔 전체가 이렇게 휘두르는 것보다는 당연히 자, 이런 식으로 클럽을 돌리는 게 이제 훨씬 이제 빨리 돌아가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지금 방금 전에 이 손으로 돌릴 때 이 원의 중심, 이 축이 저는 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가 해줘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스윙에 우리 몸의 축인 머리와 척추를 잡아놓고 스윙을 한다 하더라도 어깨, 상체가 먼저 빠져나가면 내가 그만큼 이 팔을 세게 휘두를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클럽 스피드는 증가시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나 이 몸통을 많이 쓰, 쓰셔서 이제 클럽의 헤드의 스피드가 이제 감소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왼발 앞에 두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은 왼발과 거의 이제 일직선이 되게 자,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제 이렇게 오른발을 갖다 놓습니다. 그때 발을 이렇게 다 대지 말고 자, 앞꿈치만 이렇게 살짝 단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양쪽 무릎을 붙이실 건데, 자, 이렇게 쓰면 거의 어, 사실 이제 어쩔, 어떤 분들은 이제 힘, 서 있기조차도 이제 힘들다고 말씀하실 만큼 이제 한 발로 서 있는 느낌이 많이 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공을 치게 되면, 만약에 이제 지금까지 상체를 많이 쓰셨던 분들은 스윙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밸런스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내가 상체를 많이 쓰면 쓸수록 밸런스 잡기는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제 내가 어떻게 쳤을 때 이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지 이 느낌을 갖고 치실, 치실 필요가 있어요. 제가 다시 쳐보면, 자, 몸통으로 치셨을 때 이 밸런스가 무너지는 자, 이 동작과 그 다음에 제가 백 퍼센트 자, 팔로만 쳤을 때 이 느낌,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구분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물론 이렇게 한 발로 서서, 거의 한 발로 서서 이렇게 스윙을 하기가 특히 이제 몸통 많이 쓰신 분들일수록 어렵겠지만, 처음부터 스피드를 내지 마시고 자, 천천히 해서 치고, 자, 내가 밸런스가 잡혀 있고, 그 다음에 내 가슴이 타겟 쪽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공을 보고 있게.
공을 보고 있게. 그리고 스윙은 항상 인에서 아웃으로. 자, 이 연습을 좀 해보신 다음에 이 동작이 조금 편안해지시면 점점 점점 스피드를 붙여서 연습을 해보시고, 내가 이제 팔로 치는 느낌이 어느 정도 난다고 생각이 되시면 그때 똑같이 자, 어드레스 정상적으로 쓰신 다음에 팔로 치는 느낌과 하체를 써서 자, 그래서 이러한 느낌으로 좀 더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힘을 안 들이고도 또 훨씬 빠른 클럽 스피드를 내줄 수 있고, 또 클럽 스피드가 증가하면 여러분의 거리도 늘기 때문에 꼭 이 방법을 기억하셨다가 연습장에 가셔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